자, 애들은 가라, 애들은 가라. 아니 진짜 가라고, 방사능이야! 산소미포함의 새로운 DLC 업데이트, A Totally Rad Update가 추가되었습니다. 어떤 내용들이 추가되었는지 알아볼까요? 이번 업데이트로 방사선 오버레이를 통해 타일에 퍼져있는 방사선을 확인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방사선은 우주로부터 유입되는 것은 물론 빗벌레나 식은 풀이 내뿜기도 하죠. 또한 세균 형태의 방사능 오염물질은 기체나 액체에 퍼져 지나가는 복제체에게 방사선을 조사합니다. 복제체가 방사선에 노출되면 주기당 라드 수치만큼 방사선을 흡수하게 되는데요. 이 방사선이 백, 삼백, 육백, 구백 라드에 도달할 때마다 경미, 주요, 극심한 방사선병에 걸리는 것은 물론 최후에는 기절해버리고 말죠. 복제체는 각 단계에 따라 여러 디버프를 받게 되고 흡수된 방사선이 백 라드 이하로 감소되기 전까지는 해당 단계의 디버프를 유지하게 됩니다. 또한 구백 라드 이상을 흡수하여 기절한 복제체는 부상자 침대에도 제대로 올라가지 못하는 버그가 있어 철저한 관리가 필요할 것 같네요. 복제체는 볼일을 볼 때마다 흡수한 방사선을 육십만큼 배출하는데요. 이때 배출된 오염된 물에는 식중독균만이 퍼져 있고 방사선병으로 인한 구토에도 방사능 물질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 이를 통해 물을 수급하려는 아이디어도 거론되었습니다. 에이, 그래도 복제체를 일부러 아프게 하는 사람이 있겠어요? 그렇다면 방사선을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방사선의 원인을 여러 타일로 밀폐시키는 것인데요. 일반 타일이나 자연 타일은 물론 재련된 금속, 특히 납을 활용한 금속 타일은 많은 양의 방사선을 감쇄시켜줍니다. 이외에도 해산물 종류의 음식을 먹게 되면 흡수하는 방사선이 이십 퍼센트 줄어들고 납 특수복을 만들어 입히면 방사선 흡수량이 삼분의 일로 줄어드는데요. 이는 흡수되는 양을 줄여줄 뿐 병에 걸린 복제체를 치료하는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이미 병에 걸린 복제체가 있다면 약제대에서 만들 수 있는 기본 방사선 약을 먹여 주기당 배출량을 늘려줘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그렇다면 방사선을 항상 피해야만 할까요? 방사선은 새로 추가된 원자 연구를 위한 필수 요소인데요. 상위 기술 연구에 필요한 원자 연구는 원자 충돌기 건물에 고에너지 입자를 주입하여 진행하게 됩니다. 고에너지 입자는 전력을 공급받는 입자 생성기가 주변의 방사선을 흡수하여 만들게 되는데요. 입자가 오십만큼 쌓였을 때 지정한 방향으로 방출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발사된 입자 덩어리는 한 타일마다 한 개의 입자를 잃어버리니 가능하면 원자 충돌기에 가깝게 짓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고에너지 입자는 경로상에 오백 개의 오염물질을 만들고 복제체와 부딪힐 경우 복제체를 일시적으로 기절시키는데요. 이를 피하기 위해서는 우주공간에 시설을 만들고 복제체가 지나다니지 않는 방면에서 입자를 발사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던 우라늄 관련 컨텐츠도 추가되었는데요. 연구용 반응로와 우라늄 원심분리기가 그것이죠. 지금까지 샌드박스 모드로만 얻을 수 있던 농축 우라늄은 원심분리기에 우라늄 광석을 공급하는 것으로 만들 수 있는데요. 십 킬로그램의 우라늄 광석을 통해 이 킬로그램의 농축 우라늄과 팔 킬로그램의 액체 우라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얻은 농축 우라늄을 물과 함께 반응로에 공급하면 내부에서 핵분열이 일어나며 뜨거운 스팀이 방출되는데요. 하지만 가동 중인 반응로는 주변에 강한 방사선을 만들기 때문에 이를 막기 위해서는 금속 타일로 방사선을 막는 밀폐 방식이 필요해졌습니다.
이때 반응로의 스팀 온도는 납의 녹는 점보다 높으므로 납으로 방사선을 차폐하고 싶다면 내부를 단열 타일로 둘러두거나 비스코젤을 활용한 이런 식의 진공 단열을 꾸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한편 베타 버전까지는 자동화 신호로 반응로를 조절한 것에 비해 현재는 농축 우라늄의 요청을 조절할 뿐 반응로의 작동을 멈출 수는 없게 되었습니다. 만일 원자로 작동 중에 냉각수 공급이 중단된다면 노심융해로 인한 막대한 피해가 예상되죠. 이렇게 노심융해가 일어나면 핵낙진과 핵폐기물을 통해 방사능 오염물질이 퍼지게 되는데요. 특히 코륨에는 막대한 양의 오염물질이 묻어있기 때문에 세면기나 싱크대를 사용하기보다는 오염 제거 샤워를 통해 세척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한편 방사능 행성의 벌타 크리터와 벌타 정제소의 기능도 추가되었는데요. 벌타는 바닥에 떨어진 우라늄 광석을 벌타 정제소에 공급하고 정제소는 십 킬로그램의 우라늄 광석을 구 킬로그램의 농축 우라늄으로 변환시켜주죠. 이는 원심분리기의 이십 퍼센트 효율에 비해 압도적으로 높은 수치인 만큼 제한된 양의 우라늄을 보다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벌타 크리터들에게 접근 가능한 벌타 정제소가 사라지게 되면 한 마리의 벌타 애벌레가 벌타 정제소로 변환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 원리를 이용하면 그림과 같이 벌타 애벌레를 운반하여 벌타 정제소 시설들을 만드는 것도 가능하죠. 단, 벌타들은 다른 크리터나 복제체가 접근할 때 벌침을 쏘고 사라지므로 안전한 활용을 위해서는 이산화탄소를 주입시켜 벌타들을 재우고 한 마리씩 애벌레를 운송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 벌침은 한 번에 육의 피해를 주기 때문에 큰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되신다면 맨몸으로 돌파하여 애벌레를 운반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애벌레는 정제소에서 계속 만들어지거든요. 이런 방사선 관련 업데이트 외에도 이번 패치로 새로운 연구 항목이 등장했는데요. 궤도 마이크로랩이라는 건물을 노즈콘에 설치한 뒤 우주선의 관련 기술을 찍은 복제체를 태워보내면 성간 연구가 진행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오리지널에서 데이터뱅크를 통해 진행한 성간 연구의 DLC 버전 같은데요. 우주선의 발사가 간단해지기는 했지만 연구가 네 단계로 확장되고 좁은 노즈콘에 여러 시설을 지어야 하는 만큼 상당히 복잡해진 면도 있겠습니다. 이외에도 이번 컨텐츠에는 재미있는 떡밥들이 등장했는데요. 지난 영상에서 소개했던 시간 리퍼와 이상 스캐너를 기억하시나요? 시간 리퍼의 중심부에는 원자 충돌기와 같은 주입구가 존재하고 이곳에 고에너지 입자를 쏘아주면 시간 리퍼가 흡수하는 걸 볼 수 있죠. 또한 이 시설들의 이름이 Temporal Tear Opener와 Temporal Tear Analyzer라는 것으로 볼 때 아마 오리지널에 존재했던 시간의 찢어짐을 스캔하고 이를 고에너지 입자로 열어젖히는 DLC 전용의 엔딩이 나올 것을 기대할 수 있겠네요. 이외에도 debug template의 Spaced Out 컨텐츠들은 현재 모두 Expansion 원이라는 폴더에 저장되어 있는데요. 개인적인 희망이 듬뿍 담겨있지만 일이라는 숫자가 또 다른 디엘씨를 계획하는 것은 아닐지 앞으로 계속해서 업데이트되는 정규 패치를 유심히 지켜봐야겠네요. 오늘은 산소미포함의 새로운 업데이트, 방사선 관련 컨텐츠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리지널 유저분들이 계속 기다리시던 수소 에카와 로켓 엔딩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